네, 여기는 이제 협재리를 지나서 이제 옹포리, 옹포리 쪽으로 이제 들어왔습니다. 옹포리 지나면은 이제 한림리죠. 하 이름이 굉장히 독특하네요. 면 빚는 선생, 만두 빚는 아내. 어, 부부가 <laughs> 안녕히 가십시오. 협재리. 여기서부터는 이제 여기는 협재리, 이쪽은 옹포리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덮밥집 듬석한 덮밥집이네요. 옹포리 덮밥집. 이백이 번이 협재리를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까 협재리 쪽으로 이백이 번을 타고 들어오는데 오래간만에 고인이 되신 그 김광석님의 어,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네에 대해서 누군가 어, 여성 가수가 리메이크 해가지고 아, 한 시절 참 <laughs> 좋아했던, 왜 이렇게 천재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그 가수라든지 연예인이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이 일찍 요절을 할까요? 요절이라는 말이 허리 요자 쓰죠. 허리가 끊어진다. 오, 멋지게 팔 올리고 쓰고 있습니다. 그게 참 <laughs> 아이러니하죠. 아주 악독하게 남들 힘들게 하고 이런 사람들은 병에 똥칠할 때까지 살고, 뭔가 사회에 유익한 공헌을 하는 사람들은 일찍 요절을 하고. 아유, 오리지널 로망스. 옛날에 기타 좀 배운다 그랬을 때 로망스라고 띠띠띠띠, 아, 그 뭐죠, 하트. 아, 이게 요즘은 이제 그런 것도 잘 생각이 안 납니다. 십 대 후반, 이십 대 초반에 한참 손가락 물집 잡혀가면서 기타줄 튕기던 에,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뭔가 비양도가 뭐 생각이 가리지 않고 딱 볼 수 있어서 좋으네. <laughs> 길가에 길섭에 예쁜 노란 꽃이 이렇게 피었습니다. 올레 리본은 길 안내 하느라고 열일하고 있습니다. 바람에 납기기도 하고 한겨울 추위에 떨기도 하고 <laughs> 칠, 팔월 떼약볕을 견뎌내기도 하고 비바람, 모진 비바람도 견뎌내면서 올레꾼들에게 길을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오, 여기는 이창근 씨. 어, 이거 괜히 또 뭔가 법적인 문제에 걸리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야, 태풍 그러면 참 저, 너무 바닷가에 가까이 붙여갖고 전화갖고, 뭐 평소에 조망은 좋겠지만 뭐 태풍을 계속 견뎌냈겠죠. 그러니까 있는 거지. 바닷가에 있는 집들은 해일 같은 게 무섭죠. 일본에 그전에 그 해일 덮치는 거 보니까 뭐 아우 순식간에 그냥 인도네시아인가 어디도 그렇고. 해물 독개물항이라고 여기가 아, 향토 음식점인데 갈치조림, 고등어조림, 구이, 우럭조림, 매운탕, 해녀 이제 한채까지 파네요. 옛날에 한번 가족들하고 한번 가서 식사를 맛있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일 대 해녀, 이 대, 삼 대까지 내려갔네요. 어우. 물론 이제 이 앞바다에서 다들 채취하겠죠. 뭐 갈치하고 고등어를 잡아야 되니까. 전복죽 이런 것들이야 뭐 캐겠지만. 오, 집 앞에 아주 엄청 오래된 나무가 있습니다. 아, 예쁜 아기자기한 밭담안에 밭이 조그만 손바닥 밭이 있습니다. 깻잎인가요, 저기?
그러니까 이제 여기 리치망고라고 유명한, 어, 카페죠. 저게 애월에도 있고 몇 군데 있더라고요. 저게 독개물항하고 같이 이제 붙어 있습니다. 같은 사람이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 협재나 옹포리 쪽에 와서 뭐 여러 가지 뭔가 뭐 딱새우덮밥도 있고 뭐 다 있네요. 보말죽, 해말라면 뭐 있으니까 점심 식사하시고 여기서 카페에서 커피 한 잔 딱 하시고 가시면 좋을 듯 합니다. 어우, 빨간 양철지복 꽃이 예쁘게 피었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